짜잔! 친구들 안녕! 여기는 황금 보석이 반짝반짝 빛나는 꿈과 희망의 나라 사랑왕국이야. 우리 사랑왕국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사랑하는 왕국이야. 여기 이 황금 보석은 우리 사랑왕국의 가장 소중한 보물이야.
드디어 찾았다. 사랑성벽 황금 보석을 가진 자가 사랑 왕국의 주인이 된다는 소문을 듣고 왔지. 황금 보석이야, 내게로 오렴. 자, 늑대 바람.
이런 거 원했던 건데.
역시 내 솜씨는 대단해. 아이고 뭐야, 이런 보석이 떨어지지 않잖아. 다른 무기가 필요하겠군. 황금 보석을 차지하는 날까지 늑대는 다시 돌아온다.
<laughs> 안 돼! 황금 보석을 가져가려 하다니. 흑흑.
<coughs> 정말 지켜야 할 것은 황금 보석이 아니에요.
너는 누구니?
저는 사랑성벽의 꼬마 벽돌 돌이에요. 더 이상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 하지 않아요. 그래서 사랑성벽이 쉽게 무너진 거예요.
그러고 보니 사랑성벽이 모두 무너졌구나. 흑흑, 하나님의 백성들을 지켜야 해.
공주님, 공주님의 사랑성벽에 진짜 보석이 무엇인지 기억해낸다면 사랑성벽을 다시 세울 수 있어요.
진짜 보석? 그건...
공주님, 공주님, 츄츄 공주님.
당신은 엉뚱 요리사?
공주님, 제가 사랑성벽을 다시 세울 수 있는 방법을 찾아왔습니다.
정말이요? 어떡해요?
바로 예쁘고 맛있는 과자로 탐스러운 왕국을 짓는 겁니다.
과자로 만든 왕국?
안 돼요. 공주님, 엉뚱 요리사 말을 들으면 안 돼요.
공주님, 걱정 마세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과자 벽돌, 사탕 젤리, 젤리 창문, 초콜릿 성벽. 생각만 해도 멋지지 않나요? 아마 아주 많은 사람들이 몰려와서 서로 구경하려고 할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아주 부자가 될 수 있답니다. 과자로 만든 왕국 제게 맡기세요. <laughs>
안 돼! 엉뚱 요리사, 거기서 막아야 돼!
우와, 과자로 만든 왕국 정말 정말 예쁘고 맛있겠다. 아, 아니지? 사랑 왕국의 진짜 보석은
과자로 사랑 성벽을 세운다고? 어림없지. 추추, 추추 공주님, 제가 도우러 왔어요.
눈의 여왕님!
사랑왕국을 얼음왕국으로 리모델링하세요. 성벽의 보석을 빼앗기고 만만하게 보여서는 안 돼요. 저를 믿으세요. 제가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왕국으로 만들어 드릴게요. 차가운 얼음이여, 상처받은 나의 심장이여, 황금 보석을 얼음 보석으로, 사랑 왕국을 얼음 왕국으로.
우와, 정말 아름다워요. 에치! 하지만
하지만 얼음왕국이 너무 추워서 백성들이 모두 떠나가고 있다고요.
차갑게 얼어있는 사랑 왕국은 뜨거운 바람으로 모두 녹여버릴 수 있지. 얼음 왕국이여, 물처럼 녹아라. 무너졌군. 이제 이 보석은 다 내 거다. 내가 사랑 왕국의 주인이다.
흑, 안 돼. 이제 사랑 왕국의 사람들은 모두 떠나버릴 거야. 이제 아무도 남아있지 않을 거야. 나는 이제 아무 힘이 없어. 나도 이젠 사랑 왕국을 떠나야 할 것 같아.
안 돼요, 공주님. 기억해야 해요. 사랑왕국의 진짜 보석은 뭐죠? 사랑왕국이 처음에 어떻게 세워졌냐고요.
그건 하나님의 말씀과 사랑의 기도로.
그래요. 바로 그거예요. 공주님, 공주님은 혼자가 아니에요. 우리 함께 하나님께 기도해요. 처음 그때처럼.
저기 보세요. 비둘기예요.
구구, 구구. 샬롬, 샬롬. 이스라엘의 느헤미야에게서 온 편지입니다.
느헤미야 할아버지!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비둘기를 보내주신 거야.
빨간 리본을 맨 걸 보니 중요하고 급한 소식인가 봐요.
샬롬, 샬롬.
비둘기야, 고마워. 공주님, 어서 편지를 읽어보세요.
그래.
공주님, 사랑왕국의 진짜 보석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만 믿으셔야 합니다. 작은 힘이라도 모아서 말씀의 벽돌을 세우세요. 말씀대로 사세요. 그거면 충분합니다.
그래, 맞아. 사랑 왕국의 진정한 힘은 하나님의 말씀과
그 말씀대로 서로 사랑했던 거죠.
그런데 우리는 그걸 잊고 살았던 거야. 하지만 이미 백성들은 다 떠나고 없는데.
아, 우리 친구들이 있잖아요. 우리 고운 씨앗 친구들이 바로 하나님의 새 백성들이에요. 친구들, 우리를 도와서 사랑 성벽을 다시 세워줄 수 있지요? 우리 함께 영차 영차 말씀의 벽돌, 믿음의 벽돌을 다시 세워요.
그래요. 사랑 성벽이 다시 무너지지 않도록 튼튼한 말씀 기둥으로 세울 거예요. 뚝딱뚝딱 함께해요.
와, 우리 친구들 사랑 성벽 세울 수 있어요? 네. 우리 그러면 우리 열심히 만든 풍랑 성벽을 앞으로 보내주세요. 우리 친구들 열심히 힘을 모아야지 사랑 성벽을 만들 수 있대요.
자,
친구들 힘내요, 힘내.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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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한 번 더 뒤로, 뒤로. 다시 세워주세요.
이쪽으로, 이쪽으로.
화이팅, 화이팅!
안 돼! 안 돼! 지면 안 돼!
영차, 영차!
안 돼! 안 돼!
우리가 성벽을 세우지 못하게 방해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하지만 우리
안 돼! 안 돼! 찍지 마!
안 돼!
하지 마!
가지고 오세요. 앞으로.
하지 말라고!
앞으로 가지고 오세요.
가지고 오세요.
비둘기야, 비둘기야.
우와, 앞으로 뚝딱뚝딱. 우와, 마지막 성벽까지. 우와, 우리가 완성했어요.
우와, 드디어 사랑 성벽이 완성됐어요.
정말 멋져. 하나님 말씀에 성벽이 세워졌어. 사랑 왕국은 다시는 무너지지 않을 거야.
모두 우리 고운 씨앗 친구들과 함께 했기 때문이에요. 친구들, 우리가 해냈어요.
친구들, 우리 함께 만세를 세 번 외쳐요. 자, 하나, 둘, 셋.
만세! 만세! 만세!
친구들
고마워요. 안녕.
와, 우리 멋진 사랑성벽 이야기를 들려준 우리 친구들을 소개할 거예요. 우리 사랑왕국의 예쁜 공주님, 추추공주님 안녕. 그리고 뚝딱뚝딱 사랑성벽을 세워야 돼요 알려주었던 우리 도리 친구도 안녕.
안녕, 고마워.
그리고 사랑성벽을 세우면 안 돼 방해했던 늑대 친구도 만나볼까요? 늑대 친구도 안녕.
인사하지 마!
와, 그리고 사랑궁전을 얼음왕국으로 만들려고 했던 얼음공주님도 만나볼까요? 공주님도 안녕.
안녕.
바다짐으로 만들어야 돼 했던 엉뚱 요리사도 만나볼까요? 엉뚱 요리사도 안녕.
안녕.
샬롬 샬롬 기쁜 소식을 전해준 우리 샬롬 샬롬 비둘기 친구도 만나볼까요? 안녕. 우리 친구들 모두 나와주세요. 인사할게요. 안녕. 와, 우리 친구들하고 같이 세상 향해서 슝! 하나님이 우리도 보내셨어요. 우리 같이 찬양하고 마칠까요? 우리 친구들하고 같이 세상 향해서 슝! 하나님이 우리를 보내셨어요. 날아가보자. 새로 어두워진 이 세상으로 슝! 슝! 하나님 모르는 이 세상으로 슝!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셨어요. 보내셨어요. 나를 여호와만 참 하나님이야. 여호와만 참 하나님 알려주라고. 와, 우리도 하나님이 보내셨대요. 하나님의 사랑으로 세워야 돼요. 말하라고 보내셨대요. 죄로 어두워진 이 세상으로
아버님 제가 할게요. 이제 힘드시니까. 고생하셨어요.
모르는 이 세상으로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셨어요. 보내셨어요. 나를 여호와만 참 하나님 알려주라고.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셨어요. 나를 여호와만 참 하나님 알려주라고.